안녕하세요, 이민아입니다. 여러분들은 태화루 하면 뭐가 생각나시나요? 저는 지금은 사라진 신라시대 사찰 태화사가 생각나는데요. 이 태화사를 건립한 분이 바로 자장율사입니다. 그런데 이 자장율사는 태화사 말고도 통도사를 창립했다고 하죠. 바로 이 자장율사가 수도한 곳이 바로 통도사 자장암이라고 하는데요. 오늘은 자장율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현장 속으로 저와 함께 가보시죠. 울산과 양산 사이에 있는 영축산은 경관이 수려해 영남 알프스라고 부르는데요. 이곳엔 우리가 생각지 못한 볼거리가 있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 어디 가는 건가요?
예, 오늘은 이제 우리 통도사의 암자를 보러 갑니다.
아, 통도사 암자 가는 길이에요? 저는 이렇게 정문으로만 다녔었는데 또 이 길은 처음이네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이 이제 암자 주변에 열일곱, 열일곱 개 암자가 쭉 깔려가 있습니다.
네. 네. 오, 이 가는 길이 조용하고 운치 있으면서 참 좋네요.
음. 예.
어, 나무도 많고요.
예.
이정표에 적힌 암자의 이름들이 보이시나요? 정말 많죠?
어머나 세상에. 헉, 암자가 도대체 몇 개예요?
예.
하나, 둘, 셋. 와, 자그마치 암자가 열세 개가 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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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이야, 이 암자 중에 가장 눈여겨볼 만한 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요 암자가 다 유명한데, 우리 통도 팔경이 있는데, 그 중에 팔경이 여섯, 그래, 여, 팔경, 통도사의 아름다운 여덟 경치.
네. 통도 팔경. 와.
그 중에 여섯 개가 암자의 경치입니다.
저렇게 가.
그래서 요 보시면, 이 백운암 있잖아요. 백운암.
네.
백운암이 뭐 뜬구름이라든지, 그 다음에 쭉 보시면 자장동천이라든지, 자장암.
어,
또는 뭐 극락암의 영지라든지, 극락암의 연못, 그 연못에 비친 경치.
가장. 어, 음.
그 안양동대라고 하죠. 안양암이라고 하죠. 안양암 동쪽에 그 대, 그 대가 있고, 요 뭐 있는데, 그래서 곳곳이 경치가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도하는 데서 큰 절은 이제 우리가 그 행사 뭐 사업이나 행정을 많이 보잖아요.
음.
뭐 대웅전도 있지만, 그런데 이제 주로 작은 절은 이제 우리가 스님들이 참선, 이래 이제 그 참선하는 아주 그런 곳곳에 요지에 그 암자가 있어요.
참.
이곳에 암자가 모여있는 이유가 뭔지, 그리고 얼마나 아름다운 경치를 품고 있기에 통도 팔경으로 손꼽히는지 그 이유가 궁금한데요. 그 답을 찾으러 찾아가 봅니다.
이야, 선생님 풍광이 진짜 기가 막히네요.
예, 예. 아.
<gasps> 세상 외국 같아요, 외국.
예, 예, 그렇죠.
네.
지금 이제 요 보면 이게 통도사 예, 경내입니다.
이야. <laughs> 네.
경내. 그래, 이 굉장히 넓지요.
아, 이곳이 전부 다 통도사인 거예요?
어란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 저기 보면 제일 높은 게 이제 영축산.
어. 아, 이게 영축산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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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해발 한 천백 미터 가깝죠.
어.
그죠?
어, 세상에.
영축산이. 그 다음에 보시면 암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영축산의 너른 품 안에 통도사가 쏙 안겨 있는 것 같은데요. 포근함이 느껴집니다. 이런 느낌 때문일까요? 영축산에 암자가 많은 이유엔 재밌는 사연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 영축산에 얽힌 아주 재밌는 이야기가 있다면서요?
그 이제 그 영축산이 인도 석가모니 부처가 수도하면서 살던 산, 그 산이 영축산입니다.
산.
영축산. 그래서 인도에 가면, 인도 그 우리 간지스강 쪽에 가면 마가다국의 왕사성이라고 있어요.
오. 음.
그 마가다국이라는 그 당시 인도 그 석가모니가 살던 그 당시에 왕국이 마가다 왕국, 수도가 왕사성입니다.
음. 네.
왕사성의 동북쪽에 있는 뒷산이 이제 저는 영축산이라 그래요. 그 산 이름이 그 당시에는 뭐 기자굴산이라 그랬어요.
음. 어.
그게 중국에 들어오면서 영축산이 됐는데, 그 산에 이제 그 석가모니가 스님이 그 일 년에 이제 여, 여름 빼고 봄에서 이제 겨울까지 그 살았어요. 살다가 이제 가을에 이제 우기에는 이제 그 기원정사로 내려와서 그 이제 평지에 와서 이제 수도하면서 설법을 했지요.
음. 네.
그래서 항상 그, 그 당시에 이 신도들이 저 산에 이제 그 영축산에, 당 인도 영축산에 올라간 겁니다. 올라가서 항상 스님을 만나면 거기 이제 설법전, 석가모니의 설법전이 있었어요.
음. 네. 네네. 어.
그래서 거기 항상 그 이제 위에 가면 중앙에 고원지대 가면 이래 길고 이래 좁고 좀 기찌는데 곳이 암반위에 있어요.
음.
암반위에. 그럼 거기서 이제 항상 기도하고 이래, 이래 뵙고 했죠. 그 똑같은 게 이제 저 산이 보면 바위산이거든. 바위. 예.
아.
바위산이 돼가 정상이 또 아주 평평하게 그 평지가 있고 이래가지고 아주 비슷하다고 그러죠.
음.
이제. 그래서 영축산이다 이러는데 그 당시에 그 인도 영축산은 독수리 바위야. 독수리 바위.
독수리 바위요?
독수리가 뭐 딱 바위야. 이런 바위가 지금도 있어요.
<laughs> 네.
보면. 그럼 그 바위하고 똑같은 자 바위는 아니지만 어쨌든 이, 이 머리가 독수리 모양이잖아요.
어. 음.
보면 그 아주 그 산 정상 모양이 독수리 모양.
아, 그렇네요.
그래서 막 그 비슷하다 치고 갖다 치고 그래서 그 부처님의 그 뜻이 이제 어려 있다.
오. 네. 음.
그래서 여기에 절을 짓고 영축산을 부르고 그리고 이 전체는 우리가 참 뭐 기원정사 같이 부처님이 늘 계신다 치고 이렇게 이제 수도를 해온 곳이 바로 통도사 얼한 경내가 되겠습니다.
네.
이곳 영축산 자락, 최초의 암자가 자장암입니다.
이야, 와, 계곡 소리 진짜 좋다. <gasps> 네.
자장암을 올라가는 길에 만나는 계곡 자장동천인데요. 속세 찌든 마음과 때를 깨끗이 씻고 갈 수 있는 천혜의 장소기도 합니다.
어머, 선생님! 와, 계곡물 맑은 것 좀 보세요.
예, 예.
와,
아, 예, 예, 예. 물이 너무 좋네요. 예, 예. 예, 예, 예.
진짜 시원해요. 맑고 깨끗한 게 요즘 집안에만 있어서 굉장히 답답했거든요.
어, 시원하죠. 물이 깨끗하죠. 예.
이렇게 나와서 계곡물 보니까 마음의 묵은 때가 착 쓸려 내려가는 것 같은 기분이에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여기 계곡 이름이 뭐라고 하셨죠?
뭐, 요걸 자장동천이라 그래요. 자장동천.
자장동천.
그래서 여기 이제 뭐, 이 이름은 이제 그렇게 우리가 요 통도사 앞을 흐르는 그, 그 개천, 뭐, 시내, 시내인데, 원래 이제 통도 팔경 중에 이제 여기 제오경입니다.
어,
오경.
오경.
오경 자장동천입니다.
네네. 정말 이곳 자장동천에 오면요, 뭔가 이게 깨달음을 얻지 않을 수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참 운치 있고 아주 마음의 울림을 가득 주는 그런 풍광이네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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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자장율사가 맨 처음에 이제 요 절을 제일 먼저 만들었습니다. 통도사 절들 중에. 그럴 때는 이런 좋은 경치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저기서 이제 자기가 본인이 수도를 한 겁니다. 젊은 청년 시절, 젊은 시절에.
네.
그래서 그 아주 장소는 절 만들기는 가장 좋은 곳.
그렇네요.
물이 풍부하잖아요. 물이 많고 또 이래 숲도 아름답고 그 소나무도 많고.
네.
아름다운 경치를 뒤로하고 드디어 자장암에 도착했는데요. 절이 다 같은 절이지 생각했는데 자장율사가 왜 이곳에서 수도했는지 알 것 같습니다.
아, 이곳이 자장암이에요?
예, 예, 그렇습니다.
어, 굉장히 아담하네요.
예. 예, 예, 옛날에.
오, 헉, 이야, 통도사 같은 큰 절에만 오다가 이게 자장암에 오니까 또 색다른 느낌이 있거든요.
예. 예.
근데 이 자장암이 바로 자장율사가 수도했던 곳이죠.
예, 예. 아, 예, 예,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자, 우리 자장율사 이름은 원래 김선종이잖아요. 김선종인데, 이게 이제 소판 무림의 아들입니다. 그 굉장히 귀족인데, 진골 귀족인데, 그분이 이제 처자식을 버리고, 그러니까 자기 이제 모든 재산을, 그 재산을 이제 팔아가지고, 그 지어가지고 들어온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어.
그, 우리가 삼국유사나 여러 기록을 따르면, 스님이 여기서 고골관을 닦았다 그래요. 고골관. 고자는 마를 고자, 뼈 골자, 관입니다. 볼관자인데. 그 여기서 이제 그 밤낮으로 주야로 이래 수도를 하는 겁니다. 할 때 이제 그 성냥이와 호랑이들이 찾아왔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성냥이 호랑이들이 모여 있을 때 사방에 가시 덩굴을 치고, 그래서 그 아주 이제 목을 이제 줄에 매고 이렇게 수도를 했답니다. 하니까 그, 그 자리에 이제 수도를 하면서 법당을 지은 것이 바로 이 관음전입니다. 관음전. 요거는 이제 그러니까 육백삼십육 년에 이제 육백삼십팔 년에 그 자장율사가 중국 당나라에 가기 전에 이제 여기서 이제 그 뭐 수도를 했던 곳이죠. 그 당시 이제 자장율사가 이제 거북 등에 앉아가지고 수도를 했다고 그래요. 거북이. 그 거북의 머리는 좌측에 있고, 여기 거북의 꼬리입니다.
오. 네. 어머!
꼬리. 거북 꼬리.
어, 여기에 웬 바위가 있는데 이게 거북이 꼴이라고요?
예. 예, 꼬리고 여기 거북이 이제 뭐 등, 등이고. 그래서 이 절을 이제 지을 때 이래 거북을 이제 그대로 살려가지고 그 지었다고 하는 게 이제 그렇죠.
네. 음.
그 다 그 나름대로 의미가 있는 겁니다.
신라 최고의 율사로 불리는 자장이 도를 닦은 자리라 하니 더욱 새롭습니다.
자장율사 같이 대단한 분이 이곳에서 도만 닦았을 리는 없고 대단한 어떤 큰 업적이 있을까요?
예. 아, 많지요. 뭐 한 십수가지 되는데 그중에 가장 큰 삼 대 업적이 이제 그 황룡사 구층탑을 그 세운 것. 그게 이제 첫째가고, 네. 두 번째는 태화사를 창건한 것. 그게 두 번째고, 이제 세 번째는 이제 통도사를 만든 것.
네. 통사.
금강계단을 만들었죠. 그죠? 그 다음에 또 부처님이 그 이제 불사리 있잖아요. 백과를 가져왔고, 뭐 정수리 뼈라든지 가사 같은 걸 가져왔잖아요.
통도사와 함께 태화사를 건립한 자장율사. 우리 울산과도 인연이 깊은 분이죠. 당나라에서 돌아온 포구가 바로 태화강인데요. 이 태화라는 단어, 자장율사의 작품입니다.
그 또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제 율, 율사라 그래요. 율사. 음. 율사가 뭐냐면, 이 이제 계를 안 지키면 이제 파괴를 시켜요. 어. 그래서 다니면서 그 보살계를 철저히 지켜야 돼. 음. 그래 그 당시에도 뭐 스님들이 아주 좀 혼탁했습니다. 그 스님들이 뭐 여러, 뭐 여러 가지 뭐 술을 마시고 온다든지 뭐 아주 좀 파괴한 그런 부분에서 엄하게 징벌을 해가지고 질서를 잡았어요. 음. 잡아가지고. 그래서 사회가 질서가 잡히고 음. 그런 게 사실은 이분이 한 역할이 굉장히 뭐 크다고 할 수 있죠.
신라 불교의 체제를 정비했던 자장율사. 그가 수도했던 자장암엔 재밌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장율사와의 인연으로 천사백여 년 동안 이곳에 금개구리가 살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자장율사가 대단한 분이라는 증표가 아닐까 합니다.
선생님, 칠흑같이 어둠뿐이거든요?
예,
이 안에 그런데 진짜 금개구리가 있다고요?
예, 있어요. 경우 있어요. 그 당시에 이제 자장율사가 수도할 때 이 개구리가 이제 자꾸 물을 흐렸대요. 요 물이 나왔는데, 그래서 물 흐리니까 개구리가 이제 그렇게 우리 자장율사께서 바위에 구멍을 뚫어가지고, 여기 뚫어가지고 그 개구리를 들어가게 했답니다. 그 나오느라 해가지고 그 들어가라고 그래가지고, 그래 개구리가 이제 그 스님 자꾸 나오면 친구가 벗이 됐다고 그래요.
어.
스님 이제 이래 만날 이래 보고 또 서로 얼굴을 맞대고 이래가지고 천수백 년 동안 그 계속 어떻게 나오는지 자꾸 나오고 들어가고 나오고 해가지고 보살이 됐어요.
네.
뭐 그렇게 얘기가 이제 전해옵니다.
금화보살이라고 부르는 금개구리를 아쉽게도 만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자장율사가 울산에 남긴 정신, 태화를 기억하기로 했습니다.
네, 삼국통일에 큰 힘을 보탠 자장율사는 우리 역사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 분이실까요?
예. 그렇지, 이제 우리 이제 지금 우리 세계적으로 볼 때 이제 우리 산지 성혼이 그 세계 문화유산으로 지정이 됐잖아요. 그 대표적인 사찰이 이 통도사고, 그래서 그 이것을 창건하신 분이 자장율사인데, 우리가 울산에서 볼 때도 우리 태화사를 이분이 이제 만드시고 대둔사를 만들으셨고, 그래서 그 우리가 제가 볼 때는 이게 이제 우리 화엄불교라는 게 이제 우리 이제 인연과 그 다음에 이제 성기의 그 불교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그 정신, 그 환경을 사랑하는 정신, 그 정신, 그 나라를 사랑하는 호국 불교, 뭐 이런 정신을 우리 오늘까지 우리가 법 받아가지고 저 이분에 대한 자장율사에 대한 각별한 뭐 그 존경의 염을 잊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네, 향토사학자 이양훈 선생님과 함께 자장암을 쭉 돌아본 시간이었는데요. 삼국통일에 큰 힘을 보태고 불교의 대중화에 힘쓴 자장율사 이야기 무척 흥미로웠습니다. 네, 이번 주말 자장암과 자장율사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요?